I've learned my lesson in hindsight. Why did I take my hand off the wheel? I'm like a deer in the headlights. Just can't believe what you think and feel. 'Cause I've been going backwards, drifting off with your words. Can't find a way to deal with this now. Don't you see you imply forever, but this is however, not in line with your own vows. 'Cause it's a bitter, bitter pill that I need to swallow, swallow still. Can't believe that this is real. To be going on without you gives me chills. It's a bitter pill. It's a bitter pill. It's a bitter pill. So skilled at procrastination. You gotta give me credit for that. Lost you when I stagnated. I should've seen it right off the bat. 'Cause you've been sending signals, I guess it's very simple, but I was occupied with myself. Remember that you implied forever, but now you're like whatever.
네, 안녕하세요. 몬스터 스트렝스입니다. 컨테이너에서 모든 기구를 다 하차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오늘 좀 일 좀 도와준다고 제가 이제 이게 컨테이너 하차하는 장면을 잘 못 찍었는데요. 일단은 뭐 하차하는 장면보다 기구가 어떤 기구가 들어왔는지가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거는 킹피트니스에서 나오는 lat pulldown과 long pull 콤보 제품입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이게 미국의 가정집에서 쓰던 기구라서 사용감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와이어도 보시면 자기 겁니다. 자기 거를 아직도 30년이 넘었는데도 와이어 상태를 보시게 되면 아주 사용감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high pulley랑 long pulley랑 되는데 좀 특이한 게 요 아래쪽에 보시면 curl을 할 수 있는 거리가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어가 연결돼서 이렇게까지 와서 여기서는 standing curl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상위 버전이 여기도 curl 돼 있고 저 위에 보시면 원래는 여기에도 도르래가 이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서는 press down이 가능하고 아래쪽에서는 curl이 가능하는 그런 제품으로 해서 네 가지 운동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지금 현재 요거는 세 가지 운동이 가능합니다. lat pulldown과 long pull과 curl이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킹피트니스에서 만들어진 아주 귀한 제품입니다. 아주 귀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저희 발리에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굉장히 무거워요. 예, 이게 프레임 자체가 강성이 굉장히 두껍고 들어보면 엄청 무겁습니다. 첫 번째 볼 제품은 아틀란티스의 standing lateral raise 제품입니다. 기능에는 전혀 문제는 없지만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정비를 해서 나가는 게 좋고요. 아틀란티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일자로 해서 이게 팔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관절로 해서 꺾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둘 다 운동감은 좋습니다. 저희 발리에 있는 거는 일자로 이렇게 손잡이가 떨어지는 방식의 lateral raise 방식인데, 요거는 이제 꺾이는 부분인데, 제가 운동을 해봐도 타격감은 좋습니다. 괜찮아요. 이게 측면적으로 전달되는 무게력이랑 이 타격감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일자가 좋으니 뭐 관절이 꺾인 게 뭐 좋으니 이런 것보다는 둘 다 운동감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실 제품은 사이벡스의 스쿼트 프레스입니다. 이제 구형 버전인데요. 요건 상태를 봤을 때는 그래도 all reform을 하고 요거는 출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들 아실 겁니다. 스쿼트 프레스. 스쿼트 프레스 종류는 여러 가지 있겠죠. 브랜드마다 스쿼트 프레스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는데, 저도 뭐 다양한 스쿼트 프레스를 좀 많이 써봤지만 이 사이벡스만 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이벡스에서 전달되는 무게감, 그 쫀쫀한 맛, 이게 그리고 뭐 등받이 각도, 뭐 이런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사이벡스 스쿼트 프레스만한 게 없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틀란티스의 리버스 스쿼트입니다. 이제 V 스쿼트라기도 하고 리버스 스쿼트라기도 합니다. 이거는 옛날 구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렇게 분해가 되어 있지만 이거는 해머 스트렝스 ISO의 incline press입니다. 예, 보이시죠? Incline. 요거는 또 마찬가지 상태는 괜찮습니다. 예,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상태는 좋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해머 스트렝스 ISO의 dip machine입니다. 이것도 상태가 아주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 wide chest입니다. 운동할 때 아주 많이 사용하는 개인적으로 기구입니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wide chest고요. Shoulder press. Shoulder press도 개인적으로 저는 어깨 운동할 때 꼭 빠지지 않고 사용하는 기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Shoulder press ISO 블랙 색상에 들어왔는데 이 또 마찬가지 상태는 아주 괜찮은 편이고요. 이게 또 운동감 하나는 정말 역대급으로 좋은 기구입니다. 아틀란티스의 seated row 제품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한번 방금 당겨봐도 이거 뭐 seated row는 이거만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연식에 비해서는 상태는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 정비는 정도 하고 이렇게 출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립만 보더라도 어떤 느낌인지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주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벡스 클래식 버전의 dip machine입니다. Dip 중에서는 dip machine 중에 pin machine에서는 클래식 버전이, 사이벡스 클래식 버전이 제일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포지션이 편하더라고요. 이게 무게 전달력이나 그 다음에 내가 앉았을 때 이게 운동을 했을 때에 가장 좀 편안한 포지션이 나오니까 사이벡스 클래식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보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벡스 VR2의 이 스테이션입니다. 이게 좀 특이한 게 보시면 안장이랑 등받이가 우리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그지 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발판까지 보시면 이게 우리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보통 레자로 되어 있으면 뭐 1년에 한 번씩, 반년에 한 번씩 레자를 꼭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래, 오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또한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쓰는 제품을 제가 들고 왔기 때문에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요 보이시나요? 볼트 이런 게 베어링이나 이런 게 사용감이 없어요. 완전히 이것만 보더라도 사용감이 없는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이걸로 당겨서 이제 가동 범위를 조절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사이사이에 보시면 이게 없어요. 사용감이. 보통 오래 쓰면 여기가 다 딸리거든요. 여기가 따르거나 아니면 좀 많이 사용한 데 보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좀 넓어지는데 이거는 보시면 거진 사용감이 없습니다. 아주 상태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이 또 마찬가지로 같이 이게 세트입니다. 이 station, 이 seated leg curl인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없는 제품입니다. 보실게요. 보시면 보이시죠? 사용감이 없어요. 그지? 이런 거 보시면 사용감이 거진 없습니다. 벨트 한번 보세요. 벨트 보시면 진짜 깨끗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보시면 베어링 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감이 없죠. 굉장히 좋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레자 안장이랑 등받이, 그 다음에 허벅지 패드랑 발목 패드 이 보시게 되면 이거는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오래 오래 지겹도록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고무로 이렇게 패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상태는 좋다 생각이 들고요. 아, 이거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좀 탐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탐나는 제품이고요. 이거 저희 발리에 갖다 놓고 싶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여기 보시면 로고도 일반적인 스티커 로고는 아니고요. 이렇게 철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새겨진 레이저로 이렇게 각인을 딴 이게 제품입니다. 아우, 디테일함이 굉장히 좋아요. 뒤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각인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철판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탐나는 제품입니다. 우리 발리에 갖다 놓고 싶을 정도로 상태가 굉장히 좋고 내구성이 좋은 재질로 이렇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탐이 나는 제품입니다. 또 10월달 안에 컨테이너가 두 컨테이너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다음 기구에도 어떤 기구들이 들어올지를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품 문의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